애널리틱스를 왜 연동을 해야 하냐면, 같이 연동을 함으로써 우리 웹사이트에 구글 애즈뿐만이 아니고 다른 페이스북 광고를 진행을 하시던 네이버 광고를 진행을 하시던 이렇게 유입이 된 고객님들을 모두 다 모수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구글 스크립트랑 활용법에 대해서 어떻게 연동을 하고 활용을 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이전에 제가 구글 광고 그리고 DA 광고에 대해서 좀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렸었는데, DA 광고 설명들 중에서 구글 광고 리마인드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이전에 구글 광고 중에 구글 애널리틱스랑 그 다음에 GDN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구글 애널리틱스는 모든 웹사이트 방문자들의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분석을 함으로써 온라인 비즈니스 성과를 측정하고 개선하는데 사용하는 웹 로그 분석이에요. 구글 애널리틱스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 무료 분석 툴과 동시에 방대한 데이터를 제공을 해서 맞춤 보고서 활용이 되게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인터페이스가 우수하고 구글 애즈뿐만 아니라 구글 태그 관리자 그리고 데이터 스튜디오 등 다른 광고 분석 시에 함께 활용하면 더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이를 잘 활용을 하면 얼마나 많은 사용자가 웹사이트에 방문하는지, 그리고 그 방문자들의 연령과 성별, 거주 지역이 어딘지, 어느 기기 유입 비중이 높은지, 트래픽, 구매 전환 기여 광고, 또 어떤 키워드가 우수한 성과를 보이는지 등등 정밀하고 간결하게 데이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 내에서의 광고인 구글 애즈 광고를 집행할 때 구글 애널리틱스는 선택이 아닌 필수로 같이 활용하면서 병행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해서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요. 먼저 구글 광고 내에 이제 GDN과 유튜브가 있죠. 근데 저는 유튜브는 설명을 안 드릴 거고 GDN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릴게요. GDN은 가장 낮은 CPV 비용하고 높은 노출수가 장점이에요. 그래서 세팅이 복잡하긴 한데 그만큼 제공하는 기능이 많아서 정교한 타겟팅 또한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GA를 연동을 해서 GDN 및 유튜브의 정교한 타겟팅으로 효율적인 광고 운영을 할 수 있는데요. GA와의 연동으로 GDN과 유튜브의 잠재 고객을 활용하고 그리고 다매체 유입에서 얻어낸 관심사와 확실한 타겟팅을 통해서 노출은 더 극대화되고 광고비는 절감해서 GA를 연동을 하지 않았을 때와 연동을 했을 때 ROAS가 3배 정도 더 상승했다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유입된 모수를 충성 고객, 그리고 신규 고객, 잠재 고객 등으로 세밀화한 다음 타겟팅에 각자에 맞는 광고 소재 노출 시에 그 retargeting의 효과는 더욱더 증가하게 되는데요. 타겟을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세분화해서 전략적인 광고 운영을 더 하실 수 있습니다. 대신에 충분한 모수가 있어야지 효율적으로 더 운영을 하는데, 구글에도 머신러닝 기반이다 보니 모수가 충분히 있어야지 머신러닝이 더 잘 돼서 전환도 더 극대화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모수를 쌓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애널리틱스를 왜 연동을 해야 하냐면 구글 애널리틱스는 모든 웹사이트 방문자들을 기반한 데이터를 제공한다 했잖아요. 구글 애널리틱스에 같이 연동을 함으로써 우리 웹사이트에 구글 애즈뿐만이 아니고 다른 페이스북 광고를 진행을 하시던 네이버 광고를 진행을 하시던 이렇게 유입이 된 고객님들을 모두 다 모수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글 애널리틱스도 연동을 해야 되고 구글 애즈 내에 스크립트도 삽입을 해야 하는 이유예요. 그렇게 활용을 하면 이렇게 30일 이내 특정 페이지의 방문자, 그리고 30일 이내 구매자, 장바구니에 담은 자, 기획전, 할인전 이때 체류하신 고객님들 따로 타겟팅을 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릴 부분은 애널리틱스 초기 세팅과 구글 애즈 연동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은 활용하는 법이 아니고 어떻게 스크립트를 설치를 하고 연동을 하는지 그 절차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GA 계정을 생성을 해야 되는데요. 구글에 구글 애널리틱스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화면창이 나오게 돼요. 이렇게 측정 시작을 눌러주시는데 이전에 구글 계정이 있어야지만 구글 애널리틱스에 가입이 가능하니까 구글에 꼭 회원가입을 하시고 나서 애널리틱스를 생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계정을 설정할 때 이렇게 처음에 계정 이름을 입력하게 나와요. 계정 이름을 입력 후에 이어지는 이 하단 모든 것들을 다 체크를 하신 다음에 다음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예전이랑은 또 많이 지금은 또 바뀌었는데 순서는 이렇게 그대로 동일하니까 이거 보시고 따라하시면 돼요. 속성 이름을 적으시고 그다음에 보고 시간대는 처음엔 미국으로 되어 있으니까 대한민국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통화는 달러에서 원으로 변경을 하시고 고급 옵션을 열어서 열기를 클릭을 하셔서 웹사이트 URL을 입력을 하신 다음에 첫 번째 거를 다 눌러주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비즈니스 정보란으로 입력을 하게 되는데 업종을 자신에게 맞는 업종을 선택을 하시고 규모 이런 거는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선택을 해야 넘어가게 되니 다 선택을 해주시고 나서 만들기 버튼을 누르시면 계정 생성이 되는데 그 전에 하나 더 창이 나와요. 동의, 대한민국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동의, 동의 버튼을 누르시고 동의함을 눌러야지만 끝이 나요. 그렇게 되면 GA로 바로 연결이 돼요. 바로 이 창이 나오게 되는데 창이 나올 때 여기 버튼 활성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 태그하기 안내 이거를 한 번 더 누르시면 이렇게 스크립트가 나와요. 그럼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하신 다음에 카페24의 경우에는 상점관리 이쪽 검색엔진 최적화에 들어가셔서 고급 설정에서 여기서 모바일 PC 쇼핑몰 모두 헤드 태그 소스에다가 스크립트를 넣으시면 돼요. 좀 복잡하긴 한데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제 거 살펴보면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카페24의 경우에는 이렇게 순서대로 넣으면 되는데 일반 웹사이트의 경우에는 저희가 어떻게 뭐 FTP 관리자를 통해서 들어가지 않는 이상 설치는 할 수가 없어요. 근데 FTP도 내가 만질 수 있다 하면 이제 광고주분한테 웹사이트 FTP 코드를 받으셔서 들어가셔서 직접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잘 하시지 못하시는 마케터분들도 많으시다 보니까 그냥 개발자에게 이 코드를 그대로 던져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똑같이 모든 페이지 head head 영역 사이에 삽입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한 번 더 읽어주시면 더 쉬우실 거예요. 두 번째인 구글 Ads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이 구글 Ads를 생성을 한 다음에 가입을 하시고 Ads를 생성을 하게 되면 이렇게 CID 번호가 나오게 되죠. 이쪽으로 접속을 하신 다음에 연동을 할 차례인데요. 이렇게 도구 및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설정 부분에 연결된 계정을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창이 나오게 되는데 Analytics 상세 보기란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세 보기란에 똑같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게 아마 꺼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꼭 활성화 시켜주신 다음에 이쪽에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 두 버튼을 모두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돌아가신 다음에 도구 및 설정에 들어가서 이제는 공통 스크립트랑 전환 스크립트를 심을 건데, 아까 Analytics는 모든 웹사이트 방문 수집을 하기 위해서 보고서 체계단의 스크립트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 구글 Ads는 오로지 구글 Ads 광고를 위한 스크립트이기 때문에 이거는 retargeting을 하기 위한 스크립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서 Analytics 스크립트를 설치를 하셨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Ads 스크립트를 설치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도구 및 설정에 전환 탭으로 가시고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창이 나오게 되는데 이 웹사이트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창이 또 나와요. 그러면 여기 선택에 추적할 액션을 누르시면 구매나 장바구니나 문의나 뭐 리드 이렇게 등등등 나오게 되는데 맞는 것을 선택을 하시고 그다음에 전환 이름은 구매인지 장바구니인지 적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모든 전환 동일한 가치 사용, 이거는 DB 업종에서 저는 주로 사용을 하는데 DB 업종은 따로 값이라는 게 측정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1 단위로 선택을 하고, 만약에 DB 업종이 아니고 이커머스 업종이다 하실 경우에는 이 전환별로 서로 다른 가치 사용 이 두 번째 거를 선택해서 넘어가 주시면 돼요. 그리고 매 회로 선택을 하시고 그다음에 이 30일 말고도 60일, 90일 뭐 맞춤이 있어요. 이거는 내가 클릭을 연결한 다음 전환 추적을 한 사람한테 얼만큼 할 거냐, 이거는 선택하신 다음에 알아서 일수를 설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설정하고 계속하기를 누르시면 다음으로 넘어가요. 이렇게 내가 설정한 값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태그 설정 누르시게 되면 전환 스크립트를 설치할 수 있는 란이 생기게 돼요. 그러면 직접 태그 설치 HTML 첫 번째 아무것도 설치 아직 안 했으니까 첫 번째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 스크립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거는 내 CID만의 고유 스크립트니까 무조건 이 스크립트를 그대로 복사하셔서 카페24면 아까 그 카페24 똑같이 헤드 영역에다가 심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카페24가 아니고 일반 웹사이트다 하면은 그냥 똑같이 복사를 해서 넣으시든 아니면 개발자분에게 이쪽 이메일로 태그 보내기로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는 이렇게 페이지 로드를 할 거냐 클릭을 할 거냐에 나오게 되는데 이거는 공통 스크립트예요. 그러니까 이 공통 스크립트는 똑같이 헤드에다가 다 넣으시고 그 마지막으로 이제 이벤트 snippet이라고 해서 이 부분은 전환 아니면 문의 아니면 장바구니 값 이렇게 값을 측정할 수 있는 스크립트니까 이거는 무조건 구매 완료 페이지, 장바구니면 장바구니 담기 완료 페이지에 삽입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이 페이지 로드냐 클릭이냐 이거는 구매 버튼을 눌렀을 때 페이지가 하나 더 창이 생기면 페이지 로드이신 거고요. 만약에 클릭을 했을 때 바로 구매 완료다 이렇게 찍힌다 하면 클릭이에요. 근데 대부분 이커머스 업종 분들은 페이지 로드고 DB 업종은 클릭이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다시 한번 개발자분이나 아니면 뭐 담당자분한테 확인을 하셔서 맞는 거에다가 선택을 하신 다음에 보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초기 세팅을 어떻게 하고 Ads와 Analytics를 연동하는 법을 말씀을 드렸으니 이번엔 Analytics하고 구글 Ads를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그래서 이 retargeting을 어떻게 하면은 더 효율적으로 retargeting을 할 수 있고 전환은 어떻게 더 증대를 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